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평양에 처자를 둔 봉화 일 호 자운스님이죠. 이분을 찾아다니던 어, 그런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앞에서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분은 고향이 충청북도 옥천이고요. 실제 원래의 본명은 전두식이라고 하는 본명을 쓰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십육 년생인데요. 이분은 평양에 칠남매를 놔두고 이제 침투를 했고요. 제가 침투할 당시에 평양에 그 자식들이 다 살았는데 중견급 간부를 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침투를 해서 이 봉화 일 호, 그러니까 이 봉화 일 호라고 하는 사람은 당시에 노동당 중앙위원회 위원이면서 최고인민회 대의원이었습니다. 노동당 중앙위원회 위원이면 장관급입니다. 그래서 이 양반이 육이오 때 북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 대학 나오고 결혼을 하고 그래서 칠남매를 낳아놓고 그러면서 공작원 생활을 했던 거죠. 그래서 칠십 년대까지도 여러 번 왔다 갔다 했고요. 그래서 이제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팔십 년 봄에 나와서 가을에 결국 체포가 됐는데 그 체포된 거는 뭐 저희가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에 이 양반을 나와서 이제 저희가 찾으러 다녔습니다. 북한에서는 어떻게 저희한테 얘기했냐면 충청남도 부여 정각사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여 정각사까지 무작정 갔습니다. 왜냐하면 이분한테는 접선한다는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알려주지 않고 저희가 이제 일방적으로 찾아간 거죠. 실제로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려고. 그래서 지금도 정확히 기억이 나는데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삼십일입니다. 마지막 날에 저와 조원 박광남이 둘이서 버스를 타고 정각사까지 이제 갔습니다. 물론 그 정각사 앞에 있는 그 마을까지 가서 걸어갔죠. 정각사까지는. 걸어가서 어, 확인을 했는데 그 정각사에는 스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노 스님이. 그때 당시 그 스님이 이제 주지 스님이었고요. 그 주지 스님한테 어, 물어봤어요. 물어봤는데 어, 여기는 자기밖에 없다. 다른 스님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북한에서 안, 알고 나온 정보하고는 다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논산하고 부여간 국도 있는데 마을이 있습니다. 그 버스 정류소 있는데 그 마을에 와서 마을 사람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탐문을 했습니다. 경찰관들이 탐문 조사하듯이 저희들도 집집마다 좀 도-, 돌아다니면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한테 물어봤죠. 혹시 저 정각사에, 어, 스님이 몇 분이나 계시냐 그랬더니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 전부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한 분이 누구냐 그랬더니 주지 스님 한 분밖에 없다. 다른 스님은 없냐? 안 계신다. 그래서 저희는 이상하잖아요. 근데 또 문제는 뭐냐면 북한에서 그 사전에 남한에 있는 고정 간첩들을 해외 제삼 국으로 불러냈습니다. 불러내가지고 그 자운 스님 봉화 일 호의 사진을 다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보여주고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이 스님이 지금 현재 부여 정각사에 있다고 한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들어가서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고 보고를 해달라. 그랬는데 이 고첩들이 들어와서 갔는지 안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북한에다가 어떻게 보고했냐면 그 거기에 가니까 스님이 있더라, 자운이가. 이렇게 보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한테는 확실하게 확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 가면 있을 것이다. 그런데 저희가 왔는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뭐 별 생각이 다 들죠. 아, 이거 우리한테 거짓말을 했구나. 이 고첩들도 거짓말을 했을 가능성도 있다. 그리고 거기에서 저희가 거친 게 아니고 어쨌든 이 자운 스님을 찾아가지고 접선해서 같이 대동복귀하는 게 저희 임무였기 때문에, 임무의 하나였기 때문에 이 사람을 찾으러 다녔습니다. 충청도 일대에 있는 절을, 가까운 절에다가 저, 전부 다 전화를 했습니다. 뭐 고란사도 있고 뭐 무슨 절도 있고 한데, 했더니 나중에 어떤 스님이 뭐라 그러냐면 하도 애타게 찾으니까 저희한테 마곡사에 한번 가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곡사에 가면 어떡하냐 그랬더니 충남 지역에 있는 절들을 관장하는 종무소가 마곡사에 있다. 거기 가면 아마 스님 명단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 이 중명단을 한번 가서 까봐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나중에 광남이하고 저하고 같이 마곡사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종무소에 가서 뭐 별 저희가 구실을 다 댔죠. 그래서 어쨌든 스님 명단을 까는 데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쫙 해보니까 자운이라고 하는 법명을 쓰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뭐지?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때 당시에 혼란스러웠고요. 당황스러웠고 그때부터 이제 이 광남이하고 저하고 완전히 멘붕에 빠졌습니다. 아, 이게 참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둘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예, 고민을 하면서 이제 나중에 앞으로 이제 어떻게 찾을 것인지 대책을 세워가지고 일을 해나가는데, 아, 이 정각사에 분명히 자운 스님이 있다고 했는데 자운 스님이 왜 없었고, 또 그리고 이 사람을 찾아서 나중에 왜 우리가 정각사에 갔고, 그러다가 결국은 정각사에서 총격전 끝에 제가 검거되게 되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